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 물과 쓴물을 내겠으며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나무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 물이 단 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 오늘 어, 야고보가 어, 혀, 어, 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라고도 이야기하지 않고 언어라고도 이야기하지 않고 특별히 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 말 같아요. 어, 왜 혀를 이야기할까요? 그만큼 이 말이라고 하는 게 우리에게 어렵기 때문이고 분열을 일으키고 어, 큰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선생이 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선생된 우리가라고 이야기하죠. 이미 선생된 형제들에게 선생이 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 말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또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게 약간 좀 애매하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게 자꾸 가르치면 이게 그 이제 피택 되신 장로님들과 함께 어, 공부를 시작했는데 공부를 하면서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을 것 같냐라고 이야기할 때 제가 무슨 얘기했냐면 이 같이 공부하는 건 사실 가르치려는 자세를 가지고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근데 목사에게는 큰 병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목사병이에요.
자꾸 가르치려고 하고 어, 윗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고 뭐 그런 가-, 자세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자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더 많이 가르치려고 하고 내가 너보다 더 많이 안다라고 이야기하려고 하고 더 윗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고 섬기기보다는 자꾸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많은 청년들이 교회를 어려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교회만 가면 뭔가 조금 자기의 고민을 이야기하면 자꾸 가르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공감받기를 원하는데 또 많은 분들도 그래요. 공감받기를 원하고 함께 손잡아주기를 원하는데 자꾸 가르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은 가르쳐줍니다. 그게 말의 위험성이에요. 그런데 그만큼 어, 더 큰 심판이 있다라는 거죠. 왜 그렇겠습니까? 교사의 영향력은 굉장히 큽니다. 잘못된 곳으로 이끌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공동체에서 지도자가 된 사람들이 말 한마디가 매우 중요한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정말 생각하면서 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또 그렇다고 항상 말을 모든 걸 다 써가지고 준비하기도 다 어렵기 때문에 어, 그것이 참 어렵습니다. 실수하지 않도록 매번 기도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가끔씩 제가 용서를 구합니다. 혹시나 실수가 있거든 여러분 아직 좀 여러 가지로 부족하구나 라고 하면서 이해해 주시기를 어, 바랍니다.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야고보가 혀를 이야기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야고보서 전체를 보면 야고보가 혀를 이야기한 이유는 사람들이 진리를 말한다고 하면서 보니까 진리 아닌 것들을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 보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한 분이신 것을 안다, 아, 그렇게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 그건 분명히 진리예요. 그런다, 그런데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이 한 분이신 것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사탄도 안다고요. 귀신도 안다고요. 진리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진리를 알았다면 그 진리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진리를 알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보니까 하는 일이 그 진리를 가지고 험담을 하고 분열을 하고 차별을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차별합니까? 어, 주로 하, 첫 번째 한 이야기가 그 뭐였죠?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분이 아니시, 아니신데, 물론 시험처럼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테스트하는 것들도 있고요. 시험처럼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해서 내가 시험에 빠져서 하나님을 원망해요. 이건 진리를 가지고 제대로 말아 가르쳐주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진리를 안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한 분이시니까 결국 유, 그렇게 해서 주장한 것이 뭐냐면 야고보 이 내용에 들어있는 것은 어, 유대주의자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만 자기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나머지는 전부 다 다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한 거죠. 분열하고 차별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자인 사람들, 하나님의 복 받아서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부자가 되었기 때문에 저 사람들은 대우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진리를 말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험담하고 분열하고 차별하는 겁니다. 요즘 유튜브가 굉장히 뜨지 않습니까? 거기서 한마디 하면 영향력 있는 유튜브들은, 유튜버들은 뭐 기독교 유튜버들도 마찬가지고요. 한번 글을 올리면 보니까 순식간에 몇십만 명이 보더라고요. 그런데 그 내용을 보니까 딱 처음 제목부터 그래요. 유명하신 목사님들을 험담하는 겁니다. 주로 무엇 가지고 험담하냐면 어, 그 어, 정치 문제, 지역차별, 동성애, 타종교 혐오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 유튜버들이 가지고 나오면 순식간에 어, 굉장히 많은 뭐라고 할까요? 그 구독자도 늘고 영향력이 있습니다. 재미있거든요. 또 관심도 갖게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자꾸 분열시키고 남을 험담하고 혐오를 갖게 하고, 근데 그런 것이 옳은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자기들이 인기몰이를 하고 그런 사람들이 가는 길이 다 똑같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인기를 얻으면 다들 교회를 개척을 해요. 나이 어린 사람들도 교회를 순식간에 키울 수 있는 방법이 거기에 있더라고요. 예전에 어, 인터넷 포털에서 자기들의 그 조회수를 늘리기 위해서 한 방법이 그것이었어요. 지역차별, 동성애. 우리가 정말 사랑으로 다가가야 되는 문제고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되는 문제예요. 특히 이 시대에 있어서는 쉽게 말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이슬람 혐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굉장히 조심스러운 거예요. 잘해야 돼요. 잘 다루고 우리가 많은 어떤 그 많은 논쟁, 그 논의들을 해봐야 되는 문제인데, 그런데 그런 논의 자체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너무나 흥미 위주로 그렇게 접근하고 있고 혐오를 일으키면서 분열하려고 하는데 그런 혀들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이 본, 그 이 절에서도 보면 그런데 다 우리가 말의 실수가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이, 만일 말의 실수가 없는 자라면, 어, 그러니까 말의 실수가 없는 자가 거의 없다라는 거죠. 말의 실수가 없는 사람이면 온전한 사람입니다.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능히 온 몸, 몸을 굴레, 온 몸도 굴레 씌우니라, 씌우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어가 절제되고 통제되고 언어를 통해서 그 사람을 움직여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참 이게 어려운 거예요. 예, 우리가 다 알 겁니다. 아마 여러 가지로 언어에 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말 한번 실수하고 나면 정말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간담이 서늘하다고 할까요? 하루 종일 이렇게 서늘한 <laughs> 상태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말이란 것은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말을 통해서 이렇게 자기를 온 몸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통제하라는 거죠. 그래서 언어를 절제하고 언어의 힘이 거기 있습니다.
혀와 관련된 유비를 몇 가지를 보여주는데 첫 번째가 재갈 물리는 것. 우리가 말이, 말을 어, 그, 그 타는 말, 예. 언어의 절제를 통해서 그 말의 방향을 인도하는 그 재갈을 물리는 것처럼 자기의 말을 토-, 절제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통제된 언어는 우리에게 순종의 언어를, 순종의 도를 알게 하고요. 또 사 절에 보면 이번에는 배를 이야기합니다. 배를 움직이는 것도 광풍에 밀려가는 그 배도 이렇게 작은 키로 사공이 그때로 운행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배를 조종하는 키에 대해서 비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와 같이 혀도 작은 것이지만 큰 것을 자랑하도다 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선생의 말은 거대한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작은 불에서 거대한 산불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이 말은 또 무슨 말이겠습니까? 좋은 영향력보다 사실은 나쁜 말이 훨씬 더 어, 성경의 잠언에서 가르쳐주는 것처럼 별식처럼 속으로 깊이 들어갑니다. 재밌어요. 맛있어요. 나쁜 말이. 근데 그런 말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조심해야 됩니다. 지도자가 그렇게 할 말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육 절에서 이번에는 혀를 표현할 때 불의의 세계다. 불이고 불의의 세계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곳이라는 거예요. 혀가 그만큼 하나님의 뜻대로 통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온 몸을 더럽힐 수도 있고요. 이런 표현도 쓰고 있습니다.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 그러니까 잘못된 말은 사실 인생 전체를 위기에 빠뜨릴 수도 있습니다. 정치인들이나 한순간에 인기를 얻었다가 또 한순간에 사라지는 사람들도 말 한마디 때문에 문제를 겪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그 사르는 불이 지옥불에서 나오는 것처럼 인생의 삶의 수레바퀴 전체를 다 태워버려요. 칠 절에서는, 칠 절에서는 다 길들일 수 있는데 팔 절에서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그러니까 인간의 능력으로는 혀를 길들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정말 어렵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는 겁니까? 그래서 혀에 더 치명적인 문제가 나오죠. 그게 뭡니까? 일관성이 없어요. 일관성이 없어요. 여기선 이렇게 말했는데 며칠 지나고 나면 또 여기서 다른 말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집사님 중에 어떤 분이 저번에 식사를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회의에서 분명히 이것을 이야기했는데 또 어떤 회의 가서는 자기도 모르게 그 반대쪽 얘기를 열심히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 쪽에 있던 사람이 아니 저번에는 이렇게 말한, 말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자료를 보고 난 다음에 이렇게 또 굉장히 힘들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혀의 치명적인 문제가 여기 있습니다. 일관성이 없고 무엇보다도 어려운 게 뭐냐면 어, 이 야고보 사, 야고보가 말하고 싶었던 것은 왜 진리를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저주를 같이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이야기하면서 왜 자꾸 차별하고 분열을 시키는 말을 하고 험담하고 어, 그렇게 싸우는 말을 하느냐. 이것이었습니다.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이 안 나오는, 그 좋은 것이 안 나오는 것은 아닌데 이게 혀가 일관적으로 사실은 더 악한 것을 많이 쏟아낸다는 겁니다. 야고보를 어, 성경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이 두 부분이 한 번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이잖아요. 어디에서 나오냐면 어, 그 사도행전 십오 장에 예루살렘 회의에서 한번 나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회의는 사도 바울이 이방인 선교를 쭉 하고 온 다음에 아, 이방인들도 어, 보니까 예수님을 믿더라. 성령님께서 임하시더라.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큰일이 났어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스라엘 사람들이었는데 어떻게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가? 그게 예루살렘 교회의 아주 큰 이슈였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 보면 회의에 굉장히 치열했던 것 같아요. 어, 사도 바울이 그리고 디도도 데려오고, 그러니까 디도를 성전에도 못 데려가게 하고 뭐 그 예루살렘 회의에도 못 오게 하고 차별했습니다. 야고보가 그때 한 말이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그렇게 우리가 다 율법 어차피 못 지키는데 율법 지킨다고 말하면서 왜 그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느냐. 우리가 그들에게 많은 짐을 지우는 것이 옳지 않다 라고 말하면서 아주 단순한 세 가지 규칙만 이야기하잖아요. 그게 야고보의 영향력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언제 나오냐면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 어, 사도 바울이 또 이렇게 선교 여행을 다니다가 유대인들이 저 사도 바울 죽여야겠다고 이야기했는데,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왔는데 사람들이 다들 사도 바울을 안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 그리스도인조차도 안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과 어울린다는 소문이 들리면 유대교 사회에서, 그 예루살렘 사회에서 잘못하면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거부당하고 퇴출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야고보 사도가 그 사도 바울을 아주 친절하게 영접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의 법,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 안에서는 그 사람 잘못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런 실수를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찬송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간다고 하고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정말 큰 실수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겠죠. 그렇게 그 야고보 그 상황을 보면 야고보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한다면 더욱더 사랑해야 될 겁니다. 근데 왜 그렇게 되겠습니까? 사실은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입이 문제가 아니고 이 안에서 더러운 게 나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이 더럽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잘못 나오는 거죠. 그러나 말이 또 동시에 어떤 것이 있냐면 말이 사람의 마음에 영향을 줘요. 그래서 무엇을 듣는가, 무엇을 말하는가에 따라서 또, 자, 또 자기가 그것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언어와 마음은 서로 상호 보완적이라고 할까요? 서로 상호 영향력을 미칩니다.
심지어 말씀을 들어도 그 열매가 다 다릅니다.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열매, 말씀이, 말씀이 언어잖아요. 그 말씀이 열매를 맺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말씀이 열매를 맺으려면 그, 그 뿌리는, 씨 뿌리는 비유에서 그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제 성경에 이 성경 말고 이렇게 빈칸이 많아서 쓸 수 있는 어, 성경이 있어요. 거기다가 이게 시험을 받을 때 기뻐하라 라고 그런 말에 제가 보니까 예전에 써놓은 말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런 제가 굉장히 원망하면서 거기다가 놀리나? <laughs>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그 시험이 많을수록 기뻐하라라고 하는 말에 제가 하나님 저 놀리십니까? 라고 하면서 써놨더라고요. 그건 착하고 좋은 마음이 아니에요. 굽어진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아, 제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그 사랑의 마음을 먼저 이해했어야 되는데 놀리나? 그 과연 그런 자세가 저에게 어떤 열매를 맺었을까요? 그건 착하고 좋은 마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여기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어, 성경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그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존중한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다, 나의 주인이시다 라고 여러 가지로 고백을 하는데 하나님이 무슨 말 하는지를 듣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성경을 읽으셔야 되고요. 기도할 때도 성경을 펴놓고 최소한 십 분 정도는 읽고 성경에서 무슨 말 하는지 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어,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말씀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지식으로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그것은 사탄도 하는 일이라고요. 귀신도 안다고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어, 하나님이 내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실천의 삶이 있을 때 말씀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원리를 잘 기억해서 우리가 우리 안에 더러운 것이 많습니다. 우리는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아요. 성경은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 실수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또 말씀을 잘 듣지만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우리 형제들의 허물을 또 덮어서 형제가 쓰러진 형제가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진짜 공동체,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세워주기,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그런 공동체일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하고 어, 우리가 혀를 잘 다스려서 어, 실수하지 않고 그렇지만 동시에 또 그 혀를 통해서 많은 사랑의 열매를 맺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겠습니다. 우리 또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마음에 걸리는 것이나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께서 머물게 하신 것이 있을 겁니다. 성령님께서 거기 한번 묵상하라고 그렇게 멈추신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시고 그 하나님 되심이 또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